방산주를 샀는데도 마음이 불안하다면 그건 여러분이 겁이 많아서가 아니라 시장이 이상한 신호를 보내고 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전쟁과 예산이라는 단어가 커질수록 방산주는 보통 더 단단해집니다. 그런데 2025년 12월 12일 미국 뉴욕 증권거래소의 제너럴 다이내믹스는 정규장이 끝난 뒤 337달러대에서 마감하며 1%대 하락을 남겼습니다. 더 묘한 장면은 그 다음입니다. 장이 끝난 뒤 시간외 거래에서는 다시 339달러대로 소폭 반등합니다. 등락 자체는 흔할 수 있습니다. 진짜 미스터리는 따로 있습니다. 좋은 뉴스가 계속 나왔는데도 가격은 왜 확신을 못하느냐는 점입니다. 제너럴 다이내믹스는 미국 기업이고 사업은 네 축으로 나눕니다. 항공우주, 해군 조선, 지상 전투체계, 그리고 기술 서비스입니다. 항공우주에서는 걸프스트림 같은 비즈제트를 만들고 정비와 지원까지 합니다. 해군 조선은 대형 선박을 설계하고 건조합니다. 지상 전투체계는 군용 차량과 관련 장비를 만들고 기술 서비스는 정부 기관을 상대로 인공지능, 클라우드, 사이버 보안 같은 디지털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쉽게 말하면 하늘과 바다와 땅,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움직이는 디지털까지 한 회사가 함께 다루는 구조입니다. 이런 구조는 원래 투자자에게 안정감을 줍니다. 한쪽이 흔들려도 다른 쪽이 받쳐줄 것 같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시장이 주저하는 이유는 방산과 조선이 섞인 회사에서는 매출보다 수행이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수행이란 계약을 따낸 뒤 실제로 만들고 일정대로 납품하고 비용을 통제해 이익을 남기는 과정 전체를 말합니다. 이 과정이 흔들리면 수주가 많아도 이익이 줄어듭니다. 이를 수행 리스크라고 합니다. 조선은 수행 리스크가 큰 산업입니다. 공정이 복잡하고 부품이 많고 숙련 인력이 많이 필요해서 인력 부족이나 소재 가격 변동, 설계 변경 같은 변수가 생기면 원가가 늘고 납기가 밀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선 사업은 수주 잔고가 늘어도 투자자 마음이 편치 않을 때가 있습니다. 제너럴 다이내믹스의 미스터리는 바로 이 지점에서 생깁니다. 회사는 계속 좋은 카드를 꺼내는데 시장은 그 카드가 정말 납기와 원가를 바꿀지를 확신하지 못합니다. 첫 번째 단서는 2025년 10월 24일입니다. 이날 회사는 2025년 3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매출은 약 130억 달러, 주당 순이익은 약 3.9달러 수준으로 공개되었고 성장 흐름도 확인됐습니다. 보통 이런 실적이면 안도감이 생깁니다. 그러나 방산과 조선에선 실적이 좋을수록 질문이 더 날카로워집니다. 이익이 얼마나 지속될지, 납기와 원가 통제가 안정적인지, 한 번의 일정 지연이나 비용 급등이 와도 충격을 흡수할 수 있는지 같은 질문입니다. 실적은 오늘의 사진이고 수행 리스크는 내일의 변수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단서는 2025년 11월 13일입니다. 기술 서비스 축인 GDIT가 구글 퍼블릭 섹터와 협업을 확대한다고 발표합니다. 정부 기관을 대상으로 인공지능, 클라우드, 사이버 역량을 강화한다는 내용입니다. 현대 국방은 무기만으로 굴러가지 않습니다. 통신과 정보, 지휘 통제, 데이터 분석이 전장의 성능을 좌우합니다. 그래서 이런 협업은 성장 테마로 읽힙니다. 다만 투자자들은 동시에 걱정합니다. 정부 정보 기술은 경쟁이 치열하고 계약 규모가 커도 가격 경쟁이 붙으면 이익률이 낮아질 수 있습니다. 성장 스토리와 수익성 스토리가 다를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시장은 또 묻습니다. 인공지능이라는 말이 실제 마진과 현금 흐름으로 번역될까 하는 질문입니다. 그리고 중심 장면은 2025년 12월 3일입니다. 제너럴 다이내믹스의 나스코가 한국의 DSEC, 삼성중공업과 3자 양해각서를 체결했다고 발표합니다. 선박 설계와 제조 자동화 기술 협업이 핵심입니다. 조선에서 자동화는 단지 멋진 기술이 아니라 수행 리스크를 줄이기 위한 현실적인 수단입니다. 설계 자동화는 오류와 수정의 반복을 줄여 일정 리스크를 낮출 수 있고, 제조 자동화는 숙련 인력 부족을 완화해 공정 속도와 품질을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제대로 작동하면 납기와 원가가 안정되고 마진과 현금 흐름도 덜 흔들릴 수 있습니다. 투자자에게 이건 펀더멘털의 심장부입니다. 그런데도 2025년 12월 12일 주가는 정규장에서 하락 마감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협업이 나오면 시장은 보통 다음 단계를 기대합니다. 먼저 양해각서로 협력의 틀을 세우고 이후에 구체 계약과 역할 분담, 일정 비용 구조가 확정되며 그 다음 분기부터 생산성과 납기, 원가 개선이 실적에 조금씩 나타나는 흐름입니다. 즉 양해각서는 시작이고 시장이 진짜로 원하는 건 그 다음 단계의 숫자입니다. 주가가 머뭇거린다는 건 시장이 아직 그 숫자를 확신하지 못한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설이 나옵니다. 첫째, 양해각서는 방향을 담지만 매출과 이익을 곧바로 확정짓지 않는 경우가 많아 시장이 언제부터 어느 범위로 적용되는지를 기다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둘째, 52주 고점이 360달러대이고 현재가 337달러대인 만큼 상단을 경험한 뒤 조정 구간에서 시장이 더 까다롭게 증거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셋째, 기술적으로도 200일 이동평균이 342달러대인데 주가가 그 아래라서 반등이 나와도 추세 전환으로 인정받기 어려운 구조일 수 있습니다. 또한 피벗이 336달러대이고 장중 저점도 그 부근에서 형성된 점을 보면 아래에서는 방어가 나오고 위에서는 막히는 줄다리기 구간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론은 단순합니다. 제너럴 다이내믹스는 좋은 이야기를 이미 충분히 갖고 있습니다. 2025년 10월 24일 실적은 성장 체력을 보여줬고 2025년 11월 13일 발표는 정부 정보기술과 인공지능, 클라우드, 사이버라는 성장 테마를 붙였습니다. 2025년 12월 3일에 조선 자동화 협업은 수행 리스크라는 핵심 약점을 겨눴습니다. 같은 날 이사회는 분기 배당 약 1.5달러를 선언했고 배당 락일은 2026년 1월 16일로 제시됩니다. 그런데도 주가가 확신을 주지 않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시장은 계획보다 증거를 삽니다. 조선 자동화가 실제로 납기와 원가를 바꾸고 마진과 현금 흐름을 안정시키는 증거가 실적표에 찍힐 때 이 미스터리는 풀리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다음 실적 일정은 2026년 1월 28일로 제시되어 있으니 그 무렵 시장의 채점표가 더 또렷해질 가능성이 큽니다. 전략을 정리하겠습니다. 단기는 336달러대 방어가 기준입니다. 이 구간이 유지되면 단기 반등 여지가 살아있고 목표는 342달러대입니다. 다만 342달러대에는 200일선이 있어 저항이 강할 수 있으니 그 구간에서는 분할 대응이 합리적입니다. 336달러대가 무너지면 단기에서는 리스크 관리가 우선입니다. 중기는 342달러대 회복과 안착이 신호입니다. 종가가 그 위로 올라 안정되면 추세 전환을 더 진지하게 기대할 수 있고 다음 체크 포인트는 353달러대, 그 다음은 360달러대입니다. 장기는 증거의 누적입니다. 납기와 원가가 안정되는지, 마진이 방어되는지, 현금 흐름이 튼튼한지가 분기마다 확인될 때 336달러대 같은 조정은 장기 분할 매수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증거가 쌓이지 않으면 좋은 뉴스가 계속 나와도 주가는 박스권에서 흔들릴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밸류스터 채널은 청취자 여러분들의 관심 상장 및 비상장 또는 상장 예정 주식과 코인 종목 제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요즘 눈여겨보는 종목 혹은 주변에서 이상할 정도로 소문이 빠르게 도는 종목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제보가 다음 이야기의 출발점이 됩니다. 그리고 끝으로 이후 시청과 구독, 좋아요, 댓글, 그리고 영상을 외부로 공유해주시는 열성 청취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보내주신 관심만큼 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좋은 이야기들은 이미 충분합니다. 이제 남은 건 하나입니다. 제너럴 다이내믹스가 조선 자동화와 기술 협업이라는 단서를 납기와 원가 통제라는 증거로 바꾸는 순간입니다. 그 순간이 오면 342달러대는 천장이 아니라 바닥이 되고 353달러대는 목표가가 아니라 경유지가 될 수 있습니다. 밸류스터였습니다.